칠십구 회 만자릿수 첫 번째 시간, 만 자리의 수 읽고 쓰기입니다.
오늘 우리는 만 자리의 수를 읽고 써보겠습니다. 만이 얼마만큼의 수인지 알아볼까요? 만은 구천보다 천 더 크고 구천구백보다 백 더 큽니다. 구천구백구십보다 십 더 크고 구천구백구십구보다 일 더 큰 수입니다. 빈칸에 알맞은 수를 써볼까요? 구천구백구십육을 일씩 띄어세기 하면
구천구백구십육, 구천구백구십칠, 구천구백구십팔, 구천구백구십구, 만,
구천구백육십을 십씩 띄어세기 하면
구천구백육십, 구천구백칠십, 구천구백팔십, 구천구백구십, 만,
구천육백을 백씩 띄어세기 하면
구천육백, 구천칠백, 구천팔백, 구천구백, 만,
육천을 천씩 띄어세기 하면
육천, 칠천, 팔천, 구천, 만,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볼까요? 만이 두 개면 이만입니다. 만이 네 개면 사만입니다. 만이 세 개면 삼만입니다. 만의 자리가 삼, 천의 자리가 오, 백의 자리가 칠, 십의 자리가 육, 일의 자리가 구인 만 자리의 수는 삼만 오천 칠백육십구가 더해진 수이고 삼만 오천칠백육십구라고 읽습니다. 만자리의 수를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삼만 오천칠백육십구, 삼만 오천칠백육십구.
오늘 우리는 생활에서 찾아볼 수 있는 만자리의 수를 읽고 써봤습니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